울랄라 울트라러닝 라이프러너 김미숙의 독서 챌린지 Day ten입니다. 어, 십 장에서는 슈바이처 박사의 증언이라고 이야기가 나오는데, 슈바이처 박사가 어, 원주민들의 금기 상황에 대한 놀라운 사실을 전했다고 합니다. 아프리카에서 일어난 일인데요. 바나나 요리를 한 냄비에 씻지 않고 다른 요리를 했는데 그 요리를 어떤 원주민이 먹었다고 합니다. 그 냄비로 바나나 요리를 했다는 말을 들은 원주민은 어, 온갖 치료에도 어, 효력이 발생하지 않고 죽고 말았다고 합니다. 즉, 이 말은 자기 암시를 굉장히 어, 강하게 했기 때문에 어, 그렇다는 거죠. 그렇게 이렇게 부정적인 암시가 일어날 때는 단호하게 그 암시를 묵살하는, 묵살할 줄 아는 그런 습관을 가져야 하겠습니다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그래서 저는 이 세 가지로 어, 생각을 해봤습니다. 첫 번째, 지속적으로 자기 안에 긍정적인 자기 암시를 하라는 것입니다. 계속해서 끊임없이 부정적인 자기 암시는 계속해서 묵살하고 지속적으로 긍정적인 암시를 넣어주는 것입니다. 또한 사람, 즉 자기 주변에 있는 업무, 일 또는 사람들, 이러한 것들을 긍정적인 환경으로 다시 재정비하는 것입니다. 이렇게 해서 어, 긍정적인 자기 암시를 할 수 있겠지요. 세 번째, 시간에 있어서도 긍정적인 확언 또는 좋은 암시를 할 수 있도록 시간을 사용하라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 어, 이런 긍정적인 자기 암시 하는 거 어, 생각하면 어려울 수도 있고 쉬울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의 발전을 위해서 끊임없이 긍정적인 자기 암시를 하고 환경을 세팅하고 시간을 긍정적인 확언을 할 수 있도록 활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